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열왕기하 사 장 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. 아, 엘리사와 수넴 여인. 수넴 여인에게 비극적인 사건이 생겼다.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이 머리가 아프다고 하더니 이내 곧 죽은 것이다. 여인은 얼마나 놀랬을까. 남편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이건 하나님 소관이다. 생명과 죽음. 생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데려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수넴 여인은 바로 그때 하나님을 생각했던 것 같다. 그래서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 뜻에 있을 것이라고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에 그녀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아이의 몸을 엘리사의 방에 올려놓고 곧바로 쉬지 않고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간다. 엘리야가 있던 갈멜산에 엘리사가 또 거기 있었다. 쉬지 않고 멈추, 멈출 수 없는 그 길을 엘리사는 멀리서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평안하냐고 물으라 했다. 평안한 발걸음은 절대 아니었다. 이 여인은 엘리사에게 내가 아들을 구하, 구해, 구한, 구하, 구했습니까? 내가 속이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더이까? 그렇게 묻는다. 나도 그런 소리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. 내가 언제 이럴 것 같으면 뭐하러 주셨냐? 뭐 이런. 이 여인은 엘리사에게 내가 아들을 구하니까 맞는 말. 어, 삼십 절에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다. 엘리사의 팔을 붙잡고 엘리사가 꼭 같이 가기를 간청한다. 아이에게 기도를 하든 손을 대주든 반드시 하나님의 손길이 닿기를 원한 것이다. 수넴 여인은 그냥 있지 않았다. 비극적인 문제와 비극적인 사건 앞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만 반드시 매달려야 된다는 걸 여인은 보여준다. 체념도 안 하고 포기하지도 않고 반드시 그 결과를 물으려고 애썼다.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자의 태도인 것 같다. 엘리사는 그것을 보고 그냥 있을 수 없었다. 하인에게만 시킬 수도 없었고 하나님의 음, 지팡이만으로도 하인만으로도 할 수 없었다.
그리고 예전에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했던 그 동작 그대로 아이 위에 올라 자기 입과 눈과 손과 몸에 자기 몸을 겹쳐 그 아이를 살리려고 노력했다. 결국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하고 눈을 떴다. 몸이 따뜻해지고 살아난 것이다. 살려주셨다. 수넴 여인은 기도에 대한 응답을 받았고 엘리사는 하나님께 엘리야의 갑절의 영감을 구했던 기도 응답에 대한 그 응답을 또한 받고 있다. 또 더한 일도 엘리사는 앞으로 해낼 것이다. 왜냐하면 갑절의 영감을 하나님께 구했고 하나님은 엘리사에게 기도한 대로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. 나는 오늘 귀가 더 많이 아프고 또 왼쪽 어깨가 또 묵직하게 쓸려오고 애리고 차갑고 뜨거웠다 차가웠다 정말 불 속에 물 속에 들어가는 이 여름의 더위와 추위 사이를 오간다. 나 역시 이 여인의 모습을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보여주시는 것은 아들을 살리려고 하시는 것이었는지 시험을 하시는 것이었는지 믿음을 보시려고 하는 것이었는지 알 수 없다. 어떤 상황에서 아이가 죽었는지 알 수 없다. 이유를 알 수 없지만 그 여인은 상황 가운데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으로 끌고 갔다. 그리고 하나님께 해결받기를 원했다. 나도 마찬가지다. 이 원인이 나의 여러 가지 작은 실수, 큰 실수, 여러 가지 것들이 다 겹치고 또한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이런 아픔이 왔을 수 있으나 이 문제를 나 혼자 스스로 해결하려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들고 가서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고 몸을 설계하신 분, 마음, 영혼을 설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 몸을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구해야 함을 오늘 가르쳐주고 계신다. 또한 갑절의 영감을 구하는 기도, 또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, 하나님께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능력을 감당할 수 있는 상황으로 몰고 가신다.
어려운 이런 상황이 죽은 아이를 살려내려는 여인 앞에 엘리사는 당황했을 수도 있다. 속으로. 그러나 그 시험을, 그 상황을 엘리사는 겪어내야 했다. 그렇게 했을 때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이 이루어지고 또 기적을 이루어지는 성령의 능력이 강하게 임하기를 구하고 구했다면 그것 또한 일어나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또 주시, 주신 것이었다. 만만치 않은 힘든 상황을 주실 수도 있다. 그래야 능력이 이루어지기 때문이다. 능력이 나타난다. 오늘은 그것을 알겠다. 그냥 조용히 잠잠히 있는 삶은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다. 그러나 하나님 앞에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힘든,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여러 해결할 수 없는 상황으로 몰고 가시고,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단단히 먹고 말씀을 어떻게 묵상하고 적용해야 하는지 알아가도록 하나님께서 그것을 구하시는 것 같다.